안녕하세요. 성막의 48개 널빤지들에 대해서 교통하겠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26장 15절부터 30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널빤지들은 삼일 하나님의 하나 안에 있는 건축된 믿는 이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26장 15절을 보게 되면 너는 아카시아 나무로 성막을 세울 널빤지들을 만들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널빤지들은 건축된 믿는 이들인데요. 이 아카시아 나무에 금을 입혀서 만들었습니다. 16절에 보게 되면 널빤지의 길이는 10규빗, 각 널빤지의 너비는 1규빗 반으로 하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넓이는 1규빗 반으로서 68cm 정도 되고요. 길이는 10규빗으로서 4.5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높이가 상당히 높고요. 넓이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안에 금이 가득 이렇게 입혀져 있습니다. 굉장히 아주 놀라운 금입니다. 아카시아 나무는 그리스도의 인성을 상징하고요. 여기에서 또 아카시아 나무에 금을 입힌 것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합니다. 아카시아 나무에 금을 입힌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변화된 인성 가운데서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이 더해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게 되면 널빤지마다 두 개의 촉을 만들어 서로 연결되게 하고 또 20개의 널빤지 밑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어서 받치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널빤지는 아카시아 나무 바로 인성에 금을 입힌 바로 신성을 입힌 그것을 말하고 있고요. 거기에 세 개의 금고리가 있습니다. 이 세 개, 삼이라는 것은 아버지, 아들, 성령, 삼위일체, 삼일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 3일 만에 부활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활 안에 계신 삼일 하나님께서 영이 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위하여 이 금고리 같은 영원한 영, 생명 주시는 영, 인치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영접할 때 이 영은 초기의 영으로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인치고 도장을 찍는 영이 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금고리의 의미입니다. 또 여기에 그 촉이 있는데요. 촉은 바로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거고요. 은받침은 구속하신 그리스도의 증거, 바로 안정되게 하는 그러한 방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다시 보면요. 아카시아 나무가 있고요. 금고리 세 개가 또 연결됩니다. 그 다음에 금을 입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촉이 있습니다. 촉 받침대로 은받침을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연결로서 하나의 널빤지를 구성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널빤지는 남쪽에 20개 널빤지, 또 그 다음에 북쪽에도 20개의 널빤지를 붙입니다. 이렇게 연결하고요. 이게 다 하나하나의 믿는 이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서쪽에는 바로 6개의 널빤지가 있고 모퉁이에 2개의 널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48개의 널빤지가 이 그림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모퉁이 널빤지가 있는데요. 이 모퉁이는 방향을 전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든지 사역에서든지 방향이 전환될 때에 그 사역이나 교회가 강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강화된 그런 사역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모퉁이 널빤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26절, 27절에 보게 되면 아카시아 나무로 가로대를 만들어 성막의 한쪽 옆면 가로대가 5개, 다른 쪽에도 5개, 뒷면에 5개, 총 15개의 가로대를 옆면에 각 한 면씩 거기에 이렇게 설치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로대 중에, 이 5개 가로대 중에 중간 가로대가 있는데요. 이 중간 가로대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전체 20개의 이 널빤지를 관통하도록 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29절을 보게 되면 가로대를 끼울 고리들을 금으로 만들어 가지고요. 이 가로대로 금을 입혀 가지고 거기에 고리들에 끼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요, 다시 그래픽으로 보게 되면 각 널빤지마다 이 세 개의 금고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로대 5개가 그림과 같이 이렇게 가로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 가로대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가로지르게 되고요. 나머지는 한 반절 정도씩 가로질러 가지고 이 널판들을 하나로 묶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믿는 이들이 주 예수님을 믿을 때에 이 고리, 금고리 3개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기의 영인데요. 거듭나게 하는 영인데, 다만 믿는 이들은 거듭나게 하는 영만을 갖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가로지르는 영이 있어야 됩니다. 이 가로대가 우리를 통과할 때 많은 믿는 이들이 함께 건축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널빤지가 붙는 것은 나무와 나무끼리 붙는 것이 아니고 금과 금끼리 붙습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이들이 금으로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할 때 우리는 의견이 많고 자아가 많고 교회를 손상시키고 건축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금을 많이 가질수록, 완전히 덧입혀질수록 다른 지체들하고 건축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지체에게 걸렸거나 우리가 어떠한 봉사를 할 때 내가 동의하지 않는 그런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하냐면 금이 부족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을 더 누리지 못했고 변화되지 못한 구석이 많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 안에서 그러한 풍성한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그분 안에 깊이 잠김으로 금을 사기 원합니다. 신성한 본성으로 우리가 충만케 되고 그리스도의 놀라운 인성으로도 충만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지체들이 기꺼이 우리를 통과할 수 있도록 가로지르는 영 가운데 우리 자신을 드리기 원합니다. 3차원 구조를 보게 되면요, 여기에 26장 23절 24절에 보게 되면 윗고리라는 게 있는데요. 모퉁이에 있는 모퉁이 널빤지에는 이 윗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윗고리의 그 모양을 보게 되면 뒤에 그 정면도하고 평면도가 나와 있네요. 이런 상태고요. 그 다음에 윗고리 널빤지에 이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 모퉁이 널빤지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널빤지의 내재적인 의미로 완결을 짓겠습니다. 이 널빤지에는 금고리가 있는데 금고리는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세 개라고 할 때 이것은 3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 아버지, 아들, 성령, 이분께서 초기의 영, 인치는 영, 생명 주시는 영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 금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신성을 말씀하고 있고요. 우리는 이런 충분한 금으로 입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에 깊이 잠기고 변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또 가로대는 금고리와 관련되어 그는 연결시키는 영이고 나무에 금을 입혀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나무는 인성을 말하죠. 금은 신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성과 인성의 연합된 영을 상징합니다. 또 이 가로대는 다른 고리들을 다 가로지릅니다. 이것은 가로지르는 영으로서 우리를 십자가로 체험케 하는 영입니다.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게 되면 화평에 매는 띠로 성령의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화평에 매는 띠가 뭐냐면 구약에 있는 이 성막의 가로대입니다. 48개의 널빤지를 붙잡고 하나로 연결하는 놀라운 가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교회 생활 안에서 이러한 48개의 널빤지를 붙들고 하나로 연결되는 그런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 한 구성체로, 한 단체적인 실체로, 한 몸으로 나타나는 교회 생활을 갖기 원합니다. 은받침은요, 그리스도의 구속을 상징하고 있고 안정되게 합니다. 촉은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또 아카시아 나무는 그리스도의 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된 만큼 금이 우리 가운데 입혀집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우리가 이러한 48개의 널빤지의 내재적인 의미를 보았습니다. 이제 이 풍성한 내용을 우리가 더 깊이 누림으로 말미암아 삼일 하나님의 하나 안에 있는 건축된 놀라운 믿는 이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믿는 이들은요, 이러한 널빤지에 서서 다른 지체들과 함께 건축되어 단체적인 몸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